자, 어, 에스티알 일, 일의 값과 에스티알 이의 값이 사 바이트, 사 차이 나는 이유를 자세히 서술을 해달래요. 어. 자, 저는 요거 그냥 가져올게요. 자, 일단 C언어에서는 여러분들이 문장 저장하려고 왜 이렇게 하시는지 이제 아시겠죠? 그쵸? 이렇게 하면 알아서 특정 지역에 문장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쵸? read only 지역, 공공재 지역에 제가 생긴다고 했죠. 그러면 사 바이트라고 해서 우리가 포인터 네 개 필요하지 않죠? 첫 번째 것만 사실 알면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백일 동 알면 여러분들 백이 동, 백삼 동 찾아갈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각각의 주소를 지금 출력을 해볼 거예요. 자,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주소 출력을 해봤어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. 그쵸? 어. 자, 근데 법칙이 있는데 당연히 요 일과 삼은 같을 수밖에 없어요. 왜요? 제가 말씀드렸죠? 일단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 이, 일단 이 에이비씨가 먼저 생겨요. 그쵸? 그다음 얘는 일종의 그냥 함수야, 함수야, 함수. 사 바이트짜리 배열을 만들고 첫 번째 지역의 위치를 반환하는 그런, 그런 녀석이라 보시면 돼요. 어. 여러분들 우리 method 배웠잖아요. 함수하면서 리턴. 그쵸? 자, 그래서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이 에이비씨가 여기 공공재 지역이 이렇게 생, 생성이 되죠. 그쵸? 그 다음에 어, 뭐 누가 들어온다? 요 에이비씨디가 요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배, 들어옵니다. 오 바이트짜리가 좀 길어야겠죠? 어, 이런 식으로 오 바이트짜리가 이렇게 들어와요. 어. 그러면 자, 얘는 이 에이비씨디는 기존 걸로 재탕을 해야 돼요? 새로 만들어야 돼요? 그죠? 얘는 새로운 패턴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런데 이미 뭐다? 얘는 지금 어디까지 썼다는 거예요? 지금 요만큼 쓴 거예요. 자, 공사, 그리고 자, 공, 공사, 공오, 공육, 공칠, 공팔, 공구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자, 다시 얘가 지금 뭐 어디까지 썼어요? 공공, 공일, 공이, 공삼. 그쵸? 그러니까 공삼까지 쓴 다음에 공사에서 여기가 시작된 거죠. 그쵸? 그러면 얘는 뭐예요? 공사, 공오, 공육, 공칠, 공팔 널, 널문자까지 공팔까지 쓴 거예요. 그러면 자, 맞춰보세요. 만약에 여기를 제가 에이비씨디이라고 하면 요거 뭐, 뭐 나올까요? 보시면 그쵸, 구 나오죠. 자, 그러면 자, 에스티알 쓰리랑 에스티알 투랑은 지금 몇 차이 나는 거예요? 오 차이 나는 거예요. 오. 어, 오 차이 나는 거죠. 왜요? 지금 얘가 어디까지 쓴 거예요? 공, 공, 공사, 공오, 공육, 공칠, 어, 그러니까, 어, 공팔까지 쓴 다음에 공구에서 얘가 시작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공구에서. 어. 자, 그래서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언제든지 재활용이 가능한데 수정이 뭐하다? 불가능하다. 불가능하다.
그래서 어, 이제 요 개념 아시죠? ABC 했을 때 왜 영영 똑같이 일과 삼이 똑같이 나온다 알겠죠? C언어에서는 이걸 뭐라 했다? 재탕한다. 그렇기 때문에 얘도 여기에 첫 번째 주소를 바라보고 있는 거고 얘도 지금 에이비씨의 첫 번째 주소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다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이 ABCDE 같은 경우는 새로운 패턴이기 때문에 새롭게 다시 만든 거죠. 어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 바이트 차이 나는 거고요. 그래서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어, 뭐 문장이나 그런 할 때 어, 이해가 좀 더 편할 겁니다. 네, 그래서 요 개념 설명드렸습니다.